여기는 감귤박물관입니다. 감귤박물관에 왔고요. 요 밑에서 족욕 체험도 했고요. 여기가 족욕 체험장이에요. 저기 건물 보이시죠? 저게 족욕 체험장이고요. 족욕 체험을 마친 후 감귤박물관 구경을 들어갑니다. 귤이 엄청 많네요. 이 안에가 박물관입니다. 박물관 내부를 한번 볼게요. 제주도 구경을 오시면 V패스라는 게 있어요. V패스를 구입을 하시면, 그러니까 구입을 하는 게 아니고 신용카드 정보를 등록을 해놓으면 25%에서 64%까지 후불로 자연스럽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그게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입장료가 1,500원에 족욕이 1,000원 해갖고 2,500원이거든요. 근데 할인을 받아서 2,000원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잠깐만. 여기가 박물관 내부입니다. 제1전시실. 네, 제주도의 유명한 배우죠. 구두심 씨가 있네요.
이렇게 해마다 감귤을 생산하는 백년은 이를 기념하기 위해 김수 19년부터
이게 감귤류가 지도가 따로 있네요.
신청하고 되는 것입니다.
와, 홀로그램이다.
감귤
오, 홀로그램이다. 예, 잘 보이네요.
하나, 72,
하하.
다 적었느냐? 다 적도록 해라, 빠짐없이. 72, 73, 74. 아니, 마을님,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이 사람아, 보면 모르나? 감귤 열매가 얼마나 달렸는지 헤아리는 중 아닌가?
아니, 열매가 몇 개인지 알아서 못하시게요?
아이, 그야. 지금의 열매 숫자대로 가을에 거두 진상이 아니 미리 알아둬야지.
아, 감귤도 엄청 많구나, 종류가.
아니, 마을님, 열매가 한참이나 남았는데. 아니, 그걸 벌써 세우고 수확하는 무슨 수확하기 된 열매 개수가 되겠느니?
제주 감귤의 옛 품종이래요. 안 된다, 이거. 응, 안 된다. 고장났다.
그래야 나는 잘 모르고 방금 있었으니 나는 세고 자네는 교수대로 수확만 하면 되는 것이다. 아이고, 마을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귤 이름이 감자예요.
어찌 저걸 다 수확하고 저장하겠습니까요?
<laughs> 와. 여기도 또 있어, 가는 길이. 와, 귤 종류가 엄청 많구나. 오, 와, 귤 종류가 어마어마하네요. 우와, 귤들이 이렇게 많아요. 이야, 그냥 우리가 먹던 그냥 귤이 귤이 아니네요. 오, 오, 오. 운주 감귤. 우리가 흔히 먹는 귤이 운주 감귤인가 보다.
이거는 향내를 맡아보는 건데, 향이 나는구나.
응, 나.
향이 나네요. 향이 나네요. 향이 나네요. 신기하다. 와, 이건 해충이다. 감귤에 살고 있는 각종 해충이네요. 에헤, 점검 중이네요. 오, 오, 감귤나무가 이런 식으로. 전 세계에 감귤이 있구나. 이게 비슷비슷한, 그러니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귤로장생이래요. 귤로장생. 하하하. 젤리. 각종 귤로 만든 특산품.
감귤 인절미.
응? 감귤 초코바이도 있네요.
맛있겠다.
감귤 절편이래요.
감귤 신다리 와인.
이야,
너무 맛있겠다.
이거 감귤주네, 감귤주. 고추장, 요구르트.
이건 제주도 전체 볼거리입니다. 제주도 전체 볼거리. 용두암, 한라산, 천지연, 유채, 섭지코지 일출, 삼성양, 성산일출봉. 이건 뭐야? 뭘까요? 게임하는 건가 본데?
에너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하는 거구나. 비켜, 비켜, 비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싸, 아이고, 아이고. 아싸. <laughs> 재밌다. <laughs> 재밌다. 전망대도 있네요. 2층은 전망대입니다. 화면상으로는 좀 제약이 있어서 볼 게 훨씬 많은데도 불구하고 좀 그러니까 볼 수 없는 화각을 벗어난 그런 카페네요. 여기가 전망대네요. 여기가 전망대에서 밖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여기가 차 한잔 하러 저는 들어가겠습니다. 뿅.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